얘는 지금 너무 잘하고 계시고, 그리고 제가 라디오라는 이 매체에서 느끼는 거는 진심은 정말 진심으로 전달이 되더라고요.
아, 네.
TV 프로그램하고는 조금 다른 측면이 있다면 정말 척하는 거랑 진짜인 게 들려요.
네. 아, 네.
그래서 종현 씨가 앞으로 정말로 뭐 다정하게 따뜻하게 말씀해 주시는 것들은 그냥 지나가는 말로 나는 툭 던졌는데 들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깊게 느끼는, 그렇기 때문에 더 진심으로 이렇게 방송을 오래 하시면 저는 종현 씨가 한 17년 정도 이 방송을 하셨으면 좋겠고, 예.
네. 아, 제가 17년 정도 목표를 하고 있어요.
네. 그럼 해야 돼, 해야 돼.
지금은 하고 있는, 그냥 하다가 잠깐 제가 잠시 한 2년 정도 어디 갔다 와야 돼서, <laughs> 네.
안 돼, 안 돼. 계속 해야 돼.
<laughs> 저도 길게 하고 싶습니다.
<laughs> 저 죽을 때까지. 예. 그럼요.
여러분들과 긴 시간 동안 만나서 친하게 가족처럼 지내고 싶네요.
네. 네.
지금 반응이 폭발적이에요. 널 보면 난 푸른 밤을 상듯 반짝 빛이 나는 푸른 밤. 네.
제가 이렇게 방송 청취하면서 느끼는데 지금 이 로고와 중간중간에 나오는 이 시그널을 우리 종현 씨가 다 만드셨다고.
네네. 아, 네네.
사실 그거 되게 짧은 노래이긴 해도 그 노래 길고 짧은 과 상관없이 되게 많은 정성이 들어간 일이거든요.
네. 네.
음악도 너무 좋고 사실 그런 것들 하나하나가 청취자분들에게는 아, 이 사람이 되게 이 자리와 이 시간을 정말 귀하게 생각하는구나라는 거를 느끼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그런 정성스러움이 저는 너무 좋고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7년을 목표로 <laughs> 네, 그러니까
감사합니다. 네. 제가 오늘부터 셀게요. 디데이로 해서 17년을 오늘부터.
이문세 씨 이겨야죠. 네.
<laughs> 아니, 제가 감히 당연히 제가 준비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좀 급하게 PD님하고 작가 누나도 걱정하는데 제가 욕심을 냈어요.
<laughs> 정말 정말 네. 아우, 네. 근데 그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 많이 없어요. 사실 타방송에 우리 조정치 씨 같은 경우는 그냥 불러주니까 하는 거고.
아니에요. <laughs>
<laughs> 열심히.
아유, 조정치 씨와 또 친하시니까 그런 말씀을 네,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농담이고요. 예, 예, 예. 네, 네.
다 열심히 하시겠죠. <laughs> 네.
<laughs> 예, 예.
<laughs> 2부에서 긴 시간을 드렸어요.
아닙니다. 너무 재밌었고요. 종현 씨가 사실 <laughs> 너무 제가 방송을 같이 해보지만 진짜 17년 할 것 같아요.
네네. 감사합니다.
너무 잘하시고, 예.
더 할게요, 17년.
사실은 라디오에서 DJ의 가장 최고의 덕목은 게스트가 빛나게 해주는 사람이 제일 저는 그 DJ가 훌륭한 정말 최고의 DJ라고 생각을 하는데 종현 씨는 이미 그 부분에서 너무 확실하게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뭐 17년이 아니라 37년까지도.
네. 그렇군요. 아닙니다.
<laughs> 예.
37년 산.
네.
네.
그렇습니다.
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
예.
저 이렇게 칭찬받아도 될까 싶을 정도로 정준일 씨가 잘 칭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아닙니다. 예. 네.
벌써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.
네. 어머.
619님, 9952님 등등 100여 분이 졸업한다고 문자 주셨습니다. 다 같이 졸업하네요. <laughs> 졸업하시고 또 새로운 세상에 한 발짝 내디드시면서 어땠는지 그 세상은, 새로운 세상은 어땠어요? 라고 푸른밤에 보내주시면 저와 함께 또 이야기 나누면서 웃고 또 울고 그랬으면 합니다. 저도 요 며칠을 정말 설레게 보내고 있고요. 앞으로도 계속해서 설레게 며칠을 보낼 것 같습니다. 새롭다라는 게 새로운 걸 접한다, 그리고 무언가의 경험을 처음 한다 라고 할 때 대부분 설렘을 느끼죠. 두근거리는 감정. 그 감정들이 참 저에겐 소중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을 만나는 이 시간도 되게 설레고 좋고 그렇네요.